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과 국민의당 광주시당이 이십구일 선거대책위원회 출범식을 갖고 본격적인 세몰이에 나섰습니다. 김홍걸 더민주 공동선대위원장은 국민의당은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 김대중 전 대통령을 내세우고 있다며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한편 국민의당 천정배 공동대표는 국민의당에는 호남의 김대중 전 대통령과 함께했던 주요 정치인이 모여 야당의 정통성과 정체성을 지키고 있다고 말하면서 양당 서로가 디제이의 적통임을 주장했습니다. 올해 십일월 십칠일 시행되는 이천십칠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한국사가 필수 과목에 포함되고 한국사 시험을 보지 않으면 수능 성적 전체가 무효 처리됩니다. 지난해까지 치러진 국어와 수학 영역의 수준별 시험은 폐지되고 국어는 공통으로, 수학은 문이과에 따라 가와 나형으로 치러집니다. 제이비금융지주가 광주은행의 성장에 힘입어 올해 일 분기에 사상 최고의 순이익을 낼 것으로 전망되면서 광주은행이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금융 전문가들은 제이비금융지주의 자회사인 제이비캐피탈이 성장보다 내실 경영에 들어가 안정적 이익이 가능할 것으로 분석했는데요. 지속적 성장 실적 개선이 주가에 반영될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전라남도와 국토부가 행복주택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어 지역 젊은 층의 주거 안정 현실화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협약에 따라 전라남도는 행복주택의 연차별 공급 계획을 수립해 행복주택 입지 발굴과 사업 제안을 하고 국토부는 행복주택 건설을 위한 재정과 도시주택기금 융자 등을 지원합니다. 전남 순천 승주중학교가 야구팀 창단을 추진했다가 번복하는 바람에 꿈나무 야구선수 여덟 명이 선수 생활을 중단해야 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들은 야구부 창단 소식에 올해 입학과 전학을 했지만 학교와 순천교육지원청이 야구부 창단 승인을 불허하면서 나홀로 운동을 하는 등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화순 적벽 버스 투어가 지난 이십육일 재개돼 관광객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푸른 동복호와 붉은 적벽의 조화에 감탄을 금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화순군은 버스 주 탑승지를 한이음 문화스포츠센터로 변경하고 매주 삼 회씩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제이 기 남도일보 최고경영자 아카데미 강좌인 K포럼이 삼십 일 소설가 김홍신 씨를 초청해 두 번째 강의를 진행합니다. 남도일보 K포럼은 이날 오후 일곱 시부터 라마다 플라자 광주호텔 오 층 연회장에서 두 번째 강좌를 이어갑니다. 김홍신 씨는 이날 인생에도 사용설명서가 있다라는 주제로 주옥 같은 이야기를 들려줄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미리보는 남도일보였습니다.